대진 추첨을 잘해서 봉화군이 더 높은 등수를 가져갈 수 있도록 잘 뽑도록 하겠습니다. 금손!
십 년 만에 개최되는 경산시에서 개최되는 도민체전의 우승, 종합 우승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
군청의 계장님하고 국장님은 삼 등 이야기 하시는데 저희는 올해 일 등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
포항시가 최대 선수단을 구성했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구미 사십삼만 그 시민 힘을 모아갖고 그 종합우승 삼 연패를 달성하겠습니다.
경산시 화이팅!
화이팅! 영천시 화이팅!
열심히 하겠습니다. 칠공 화이팅!
화이팅!